혁신벤처 투자 제도를 구축하겠습니다. 올해 상반기까지 일반 투자자가 편리하게 소액으로 스타트업에 간접 투자할 수 있는 비상장기업 투자 전문회사, 소위 BDC 제도를 도입하고 벤처 캐피탈이 이 회사의 운영 주체로 참여하여 창투조합 등에 준하는 요건으로 투자할 경우 세제 지원 방안도 마련하겠습니다. 지분 공정가치 산정이 어려운 초기 스타트업에 신속한 투자가 이루어지도록 소위 조건부 지분 인수계약, 즉 SAFE 제도를 즉시 도입하고 사모 재간접 공모펀드의 다수 일반 투자자를 한 명의 출자자로 간주토록 하여 일반 소액 투자자의 벤처 투자 시장 참여가 활성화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차등 의결권 논의와 관련해서는 비상장 벤처기업에 한해 주주들이 동의하고 상속 증여가 불가능한 일신 전속성을 전제로 하는 등 엄격한 요건 하에 한정 허용하는 방안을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엔젤 투자, 크라우딩 펀딩에 대한 인센티브를 확충하여 엔젤 초기 단계 투자를 활성화해 나가겠습니다. 연간 엔젤 투자 규모를 2022년까지 1조 원으로 확대되도록 하고 엔젤 투자 유치 시에 투자 금액의 2배까지 완전 100% 보증하는 100억 원 규모의 특례 보증을 기술보증기금에 신설하겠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의 경우 모집 한도를 현행 7억 원에서 15억 원으로, 그리고 기업 범위도 창업 7년 내에서 모든 중소기업으로 확대하면서 투자자들이 창업 3년 내에 기술 우수 중소기업 주식을 크라우딩 펀딩을 통해 취득한 경우에 벤처기업과 동일한 수준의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벤처 분야의 새로운 상품을 출시하는 등 시장 진입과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민간 은행들의 자율적인 노력과 성공 사례가 확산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금융기관에 벤처 투자 정보를 제공하고 유망 기업과 투자자 악셀러레이터와의 연계를 강화하는 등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창업기업의 scale-up과 글로벌화 지원입니다. 우선 간접금융의 연계, 전용 펀드의 조성 등을 통해 scale-up을 위한 자금 조달을 원활히 하겠습니다.
신뢰도가 높은 벤처 투자자의 투자를 받은 스타트업에 대해서는 대출을 연계하여 지원하는 소위 실리콘밸리 은행 기능을 활성화해 나가되 우선 기업은행에 적용하여 추진하겠습니다. 보증 지원과 관련하여 혁신성, 성장성은 충분하지만 장기간 매출이 없거나 영업이익이 적자인 유망기업에 대해 기업당 최대 100억 원의 보증한도를 제공하는 성장유망 적자기업 특례보증을 기술보증기금 내 1천억 원 규모로 신설 지원하고 성장 단계의 창업기업에 대한 자본시장 상장지원 프로그램의 기업당 지원 한도를 현행 3천만 원에서 최대 1억 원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창업기업 성장의 퀀텀 점프의 필수적인 해외 진출 촉진을 위해 글로벌 기업, 해외 벤처 캐피탈 등과의 연계도 강화하겠습니다. 먼저 투자 유치, 기술 제휴 등 해외 글로벌 기업과의 협력을 통한 스타트업의 해외 진출 지원 사업을 올해 20개사에 대해 추진하는 한편 스타트업의 해외 진출 지원을 위하여 해외 혁신 거점을 연내에 미국 시애틀, 인도 뉴델리에 추가 신설하고 코트라 등 공공기관이 보유한 해외 거점 공간 70여 개소를 공유 오피스 형태로 국내 스타트업에 임대 운영하겠습니다. 또한 성장 잠재력이 큰 신남방권 진출을 위하여 11월에 예정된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와 연계한 글로벌 스타트업 페스티벌 개최를 적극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넷째로 벤처 투자의 회수 및 재투자 촉진입니다. 우선 대기업 금융사들의 회수시장 참여를 적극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작년 8월에 발표된 벤처 지주회사 제도의 조기 도입을 위해 관련 조항의 우선 입법을 추진하고 벤처 지주회사가 창업 투자회사에 준하는 요건을 충족할 경우 양도차익과 배당소득에 대한 법인세 비과세를 도입하겠습니다. 아울러 민간기업과 모태펀드가 매칭 출자하는 가칭 전략 벤처투자 모펀드를 조성하여 대기업과 금융사의 M&A 등 회수시장 참여를 촉진하겠습니다. 아울러 2021년까지 1조 원 규모의 M&A 전용 펀드를 신설하여 벤처투자 회수가 원활히 되도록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엔젤 초기 투자의 회수도 활성화하겠습니다. 엔젤 초기 투자의 회수를 위하여 2022년까지 2천억 원 규모의 엔젤 secondary 전용 펀드를 신규 조성하고 벤처캐피탈이 일정한 요건 하에서 엔젤 투자자의 보유지분 인수 시에 양도 차익을 비과세하여 엔젤 투자가 신속하게 회수되어 재투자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타트업 친화적인 인프라의 구축입니다. 먼저 정부 민간 협업 등을 토대로 하여 헬스케어, 핀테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스타트업의 규제 샌드박스 활용 사례가 연내 100건 이상 나오도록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벤처기업의 핵심 인재, 혁신 인재가 유입되도록 2018년도에 재도입된 스톡옵션 비과세 지원 한도를 현행 연 2천만 원에서 연 3천만 원으로 확대하고 고려대학교, 성균관대, 카이스트 등의 AI 전용 전문대학원을 상반기 내로 신설하여 석박사급 고급 인재들을 적극 양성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벤처 창업에 대한 열기가 지속되도록 매월 신산업 분야별 창업 경진대회를 개최하고 선발된 스타트업에 대해서는 벤처 펀드의 투자, 융자 및 보증, 창업 지원 사업 등을 연계하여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나아가 창업 공간 확충을 위하여 올해 대구, 광주, 인천, 순천 등 도시첨단 산업단지 4곳에 판교 모델을 적용한 혁신성장센터를 구축하고 추후 11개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벤처 창업은 경제성장과 일자리 창출의 핵심 동력으로 다른 나라에서도 혁신 창업 생태계 조성을 위하여 국가의 역량을 집중해 오고 있습니다. 그간 우리 정부도 창업의 지원, 투자의 확충 등 다양한 노력을 경주하였으며 이번 대책도 그 연장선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지원과 정책적 노력만으로 제2의 벤처 붐을 이끌어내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창의성과 자율성을 키우는 교육의 시스템, 기업가 정신을 뒷받침하는 자본금융시장, 그리고 직업 안정성보다도 도전 정신을 격려하는 문화 등 모든 경제, 사회, 문화적 환경이 함께 변화해야 제2 벤처붐이 성공적으로 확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각자의 영역에서 일하고 있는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정부는 이번 제2 벤처붐 조성을 통하여 우리 경제가 경제 활력을 높이고 앞으로 한 단계 더 도약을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